바울서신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체의 주제를 이제 확인하고 1장으로 넘어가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하며 믿음 안에서 견고히 서라라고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서신서 중에서 이제 가장 초기 서신이 어떤 것이냐라고 할 때 바울 서신 중에서 보통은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와 그리고 갈라디아서를 둡니다. 두 개의 서신이 가장 초기 서신인데요. 데살로니가 전서는 고난 중에 신실한 믿음을 지킨 교회에 바울이 보낸 격려와 교훈의 편지로서 신자들이 재림의 신앙을 굳게 붙들며 거룩하고 절제된 삶, 그리고 사랑과 형제, 근면한 삶을 살도록 권면하고 촉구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 전체 구조를 보면 1장에서 3장까지는 과거 바울의 감사와 회상 격려입니다. 그리고 중심 주제는 믿음의 역사와 복음의 수용이라고 하는 거죠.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이런 내용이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4장, 5장에는 현재와 미래에 대한 얘기면서 교훈과 권면, 그리고 거룩, 형제, 형제사랑, 재림의 준비입니다. 특별히 바울 서신을 볼 때 좋은 툴이 있다고 한다면 앞부분에서는 어떤 교리적인 또 설명적인 것들이 있고요. 중간을 넘어서는 우리가 이렇게 실천하자라고 하는 삶에 대한 얘기가 나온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1절에서 10절까지의 내용들을 보면 믿음, 사랑, 소망에 대해서 살아있는 교회가 될 것이냐라고 하는 그러한 질문을 합니다. 이 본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바울의 감사와 칭찬으로 시작되며 그들이 복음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살아냈는지, 그리고 그 신앙이 다른 지역에 어떠한 영향을 미쳤는지를 보여주는 본보기 역할을 합니다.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인사를 하고 믿음, 사랑, 소망의 실전적인 특성을 얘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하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신자들의 정체성이 이렇게 하나님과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역사, 믿음이 행동으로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의 수고, 사랑이 헌신과 함께 희생을 동반했다라고 하는 것이고, 소망의 인내, 종말적 소망이 어려움 속에서 견디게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계속적으로 이제 강림한다라고 얘기가 나올 정도로 강림 서신, 그리고 이것이 재림 서신이라고 합니다. 그때에 3주밖에 복음을 듣지 않았던 이들이, 3주밖에 복음을 듣지 않았던 이들이 어떠한 결과로서 바울에게 귀한 메시지를 주냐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읽으면 더 많이 은혜가 됩니다.
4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의 택하심과 복음의 능력에 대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러한 이유는 복음이 말로만 이룬 것이 아니라 성령과 능력으로 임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를 택하신 것에 대한 것이 끝이 아니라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더욱더 아름답고 거룩하게 그 백성처럼 살아가는 것을 얘기합니다. 성령의 내적 확신과 외적 능력이 동시에 강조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칼빈의 관점은 택하심은 외적 고백이 아니라 내적 변화로 확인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령이 마음을 감동시키며 참된 회심이 일어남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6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은 모범적 신앙과 우상에서 하나님께로 또 회개하는 대한 내용입니다. 복음의 고난을 기쁨으로 받았습니다. 이것이 참된 신앙의 표지일 수 있는 것이죠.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됐다. 이 마게도냐라고 하는 것은 유럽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도행전 16장, 17장 그 어간에서의 말씀과 같이 보면 좀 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아가야는 이제 고린도를 보통 상징하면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의 말씀이 너에게 퍼졌다라고 하는 것은 선교적으로 모델로 이 교회가 복음을 3주 들었지만 그런 모습으로 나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와 회심의 본질로서 방향이 전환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했으면 방향을 어디로 주님을 향하여서 나아갈 것인가 라고 하며 재림을 향한 바른 소망을 가져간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의 말씀이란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주님을 앞에 나아가는 그 믿음을 보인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회개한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방향을 정확하게 설정하여서 주님이 다시 오늘 그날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있는 오늘의 한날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